이천팔백삼십육 번째입니다. 사람들 틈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만의 시간 갖는 거랑 사람들 틈에서 혼자만의 시간 갖는 거랑, 혼자만의 시간을 갖되 홀로 갖는 거냐 사람들 사이에 껴서 갖는 거냐, 글쎄 이런 비교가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스님 혼자 가로 열고 물음표 굴속에서 도 닦는 거랑 중생들 틈에 껴서 도 닦는 거랑 정답은 다 맞고 상황에 따라 다르다겠다. 그 누구의 존재도 읽히지 않는 허허로운 곳에서 생각할 시간을 갖는 것도 분명 나름 의미가 있을 것이오. 이상하게 사람들 틈에 낀 채로 사색의 시간을 갖는 것, 마치 시끌벅적한 곳에서 오히려 공부 집중이 되는 그런 경우도 있겠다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어쩌다 사람 지나가는 길에서 산책하며 혼자만의 시간을 즐긴다는 객사하기 딱 안 좋은가? 아무도 없는 곳에서 혼자만의 시간 갖는 거랑 사람들 틈에서 혼자만의 시간 갖는 거랑.